아따이.
국민 여신 태어나 보니 여신, 사랑의 여신, 큐티 여신, 팔색조 여신, 핫 파워의 여신, 앞으로 뒤태 여신, 여신의 매력에
정서주 봐, 괜찮았어.
정서주 잘해라. 이?
아,
제가 춤을 한 번도 춰본 적이 없어서 좀 삐걱삐걱 된 것 같아서.
아, 아, 그래. 잘해. 정서주 잘해. 화이팅!
정서주.
오, 서주 화이팅!
좋아. 좋아. 어, 좋아.
제가 이제 안무를 팀 내에서 맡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서주가 이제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옆에서 이제 많이 도와주면 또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웨이브 좋아.
왼발부터 네, 에잇, 딴딴딴딴딴딴딴딴 왼발이고.
언니들한테 피해가 될까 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언니들이 그래도 많이 가르쳐주고 다독여줘서 좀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아요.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오 분.
보여주잖아. 지금.
그러게.
서주만 보여주잖아.
어, 서주만 보여주네.
그러니까.
top seven 안에 무조건 서주 화이팅!
서주만 보여주네? 그러니까, 이거 서주만 보여주네.
음, 역시 서주가,
참.
일곱 명이 파트너 내기가 진짜 힘든데. 그러니까 여신님 비주얼은 끝이다 진짜. 와.
오, 서주야 잘해라. 정서주 화이팅!
삼바의 매력 음악 주세요.
제가 먼저 해네. 서주가.
단연 정서주네.
아, 이번 정서주 이쪽으로 왔는데 가사가 여... 오, 서주. <laughs> 오, 멋져.
오, 멋져 그럼 좋아서. 어이구야, 섹시하네.
음.
와, 죽인다.
죽인다.
그러니까.
네가 뭘 한다고 죽인대. 근데 하트가 두 개밖에 안 나왔어.
두 개밖에 안 나왔어?
아니야, 이게 차, 참는 거야. 다 눌러. 아, 눌러. 야, 씨, 박칼린, 빨리 눌러. 와, 안 나오네.
간다 간다 솔로.
아, 이것도 안 나오네.
아, 아이씨, 이거 아닌데? 아,
셰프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그래도 됐, 정서주는 갈 거야.
열 개입니다.
열 개? 야, 열 개밖에 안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괜찮아. 박칼린 안 눌렀잖아, 이번에. 아, 씨, 박칼린 진짜 짠 사람이네.
이제 진짜
여기서는 내가 볼 때 두 사람 정도 올릴 것 같아. 정서주하고,
아니요, 세 사람.
응? 세 사람?
음,
어, 오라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전원이 다음 라운드 갈 수는 없습니다.
세 사람도 수치지 않아.
선별해서 다음 라운드 진출자를 결정할 텐데,
일곱 명이니까.
음,
예, 먼저
자기들이 사실 원하지 않는 장르를 이 주나 삼 주 연습해서 완벽하게 퀄리티를 올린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그
그렇지.
음, 아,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어, 이렇게 어떤 고차원적인 하나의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노고를 하셨다는 게 사실 육안으로 보일 정도거든요.
음, 아유, 그랬지.
너무나 저희는 좋은 무대였어요.
정서주 열심히 잘했다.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새로운 시도였고.
잘했어.
아, 좀 아쉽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선택하는데 굉장히 힘듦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와중에도 낭중지추라고 하죠.
음.
어, 예, 한자성, 어머, 그렇게 어려운 한자를.
네네. 예.
낭중지추.
그 많은 사람들 중에도 매력 있는 사람은 딱 보인다.
예. 아,
예.
어, 뭐야?
어, 특히나 화연 씨 마지막 엔딩은 어, 압도적이었습니다.
아,
예, 예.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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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서주야, 서주, 서주. 서주야.
내게로 살짝.
음,
그리고 또 그 배려가 있었기 때문에 화연 씨가 또 이렇게 매력을 뽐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서주님도 언니들의 배려 덕분에 혼자 단독으로 또 보여주는 파트도 있었어요.
그래. 음, 그래. 서주는 정해져 있다. 오케이.
음, 잘하네.
어, 잘했어.
아이야, 잘하네. <laughs>
음,
또 언니들 저 잘하죠?
댄스구멍이 아니야.
본인을 뽐내는
음, 음,
<laughs>
포인트에서 아, 낭중지추다.
난중이 아니고 낭중.
예, 예, 고맙습니다.
서주 양은 또 제일 처음에 시선을 끌고 들어갔고,
음. 그래. 서주는 이미 정해졌다. 걱정 안 해도 된다.
네, 잘 봤다라는 이야기 하고 싶습니다.
하하하하.
음, 두 명 내지 세 명이네.
음, 음, 음.
하트 열 개입니다.
그지?
일곱 명
<laughs> 아, 그럼 여성 서주가 또 떨어지면 안 되지.
그러면, 아, 그럼, 그럼 여기서는 먼저 호명 나간 사람이 서주가 호명할 것 같고, 두 번째가 화, 화연이가 될 것 같아.
다음 라운드 위해서 무대 뒤로 잠깐 이동해 주시고요. 하시겠습니다.
아유, 지금 이게 얘기하는 것도 막 나오면 돼?
잘했어.
어, 아, 응원하는 거잖아.
우리 너무 고생 많았잖아. 잘했어, 오빠. 진짜 잘했어. 고생했어. 진짜 고생 많았어. 네, 여신부의 다음 라운드 진출자는 노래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정서주 축하합니다.
오케이. 정서주 일 등 불렸다.
정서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정서주 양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예.
잘했어, 잘했어. 음, 해낼 줄 알았지?
시선을 완전히 끌었어요. 화연 씨 축하합니다.
오케이.
과연
축하,
자, 또 있습니까?
있습니다.
한 분 남았는데요.
오케이.
염유리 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염유리
야, 정서주는 완전히 그냥 뽑아놨네.
축하드립니다. 정서주, 화연,
응?
음, 내가 딱
염유리 세
응,
뽑아놓은 것 같아.
사람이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뽑아놨네.
자.
여러분 일곱 분께 다시
왜냐면
음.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수 많잖아요.
아니, 그리고
그거는 국민들이 어느 정도 인정한다는 얘기잖아.
이미 노래가 된다는 얘기, 얘기이기 때문에, 음.
예, 국민들, 국민들이 그 유튜브로 딱 어느 정도 딱 그 정도 하면은 인정, 어느 정도 인정한다는 얘기인데, 맞잖아요.
오케이.
그죠?
네.
영재고.
아까 떨어지네. 누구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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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 이, 이쪽 맨 이쪽에 있는데. 방송 그렇지.
방소희, 그래. 방소희. 얘 올, 얘, 그래. 얘, 얘 올라올 줄 알았어.
그렇지.
방소희. 방소희. 방소희 올라올 줄 알았어. 그래. 음. 방소희가 아깝게 됐었어서, 근데, 음, 살려줬구나. <laughs> 예, 수빈도 올라갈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참 웃겨, 이.
어, 어.
<laughs> 아이고.
아, 아유.
네네.
아, 수빙수. <laughs> 얘가 좀 안 됐다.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눈물, 눈물 나네.
어, 얘, 얘가 안 됐다. 어, 어, 어.
아이씨.
어. 아,
지금부터는 이 라운드 마스터 추천 장르별 팀 미션 진선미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오, 지성미, 오, 이라, 이라고.
진선미, 정서주 들어갈까? 아니, 근데, 아니, 서주 들어가. 아니, 왜, 왜 서주 왜 들어가냐면, 뭐, 이미 정해졌어.
또 한 사람 여신부 정서주,
어, 여신부.
그래, 맞아. 이, 서주 들어가.
뭐야, 제가 뭐야, 미요? 아니면 뭐요? 선이야. 어.
아, 내가 볼 때는 저기 미,
아, 이제 새로 뽑아놓고 이제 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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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냐면 서주 정해졌어.
한 사람 더 남았습니다. 마지막 주인공은
복지은.
아, 아니, 복지는 아니야.
챔피언부 오유진, 오유진.
어?
아, 유진이네?
야, 우유진, 그거 봐, 우유진 얘가 계속 정수지 발목을 잡는다니까?
아씨. 아이씨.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차라리,
먼저 미를 발표하겠습니다.
아니지. 아, 얘는.
미, 좋아. 미.
세 사람 가운데 이 라운드 마스터 추천 장르별 팀 미션의 미는
아, 또, 아우, 정서주, 정서주 선해라, 선.
여신부 정서주.
아, 이번에도 미네.
미, 계속 미네.
아, 그래, 잘했어. 잘했다. 나중에 역전하자.
한 단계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음. 그래, 원래, 예.
네, 다음번에는 진 봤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음. 그래, 맞아.
그저 일, 이 라운드 계속 삼 등 안에 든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할 수 있어. 와, 그래.
어, 잘했어, 정서주.
아이고, 이쁜가.
예, 그래. 장윤정 마스터가 최고 좋아하잖아. 음.
장정이가 스킬 해줬잖아.
어, 어, 나 오유진이 잘하는 거 모르, 모르겠는데.
씨.
아씨, 짜증나네.
너무 행복해요.
아니, 나, 나, 나중에 서주가 주현미 노래 불렀으면 좋겠지.
그러니까.
음색이 너무 좋아서.
어.
챔피언부의 오유진 양입니다.
아, 씨.
오, 야, 집 먹었어?
아, 진짜 얘는, 아, 짜증나네.
왜 했니?
아니, 이, 아, 오유진은 아니지.
아,
아, 아, 진짜, 씨.
이제 말하기도 웃겨. <laughs> 짜증나다고.
아, 얘는 아니지. 아무리 봐도. 아, 진짜.
봐봐. 어떤,
아, 너무 평범하잖아, 목소리가. 할 수 없다.
근데 오유진이가 저게 처음에 때는 진선미 안 들었잖아요.
에휴, 그래.
음. 아, 그래도 세 명 중에 계속 드, 들었다는 정서주가 낫지.
아씨. 아니, 결국은 정서주가 우승할 거,
미, 미에다 진 딱 한단 말이야.
내가 볼 때는 정서주가 우승이야. 나중에 노래로만 가서는 서주야, 다음에는 꼭 진하자. 그래. 다음에는 박수 받자.
오.
이게 누구야?
누구, 누구야, 형님? 아, 진짜.
삼 라운드에서는 인정사정 볼 것 없는 죽음의 레이스 일 대일 데스매치로 진행됩니다.
그렇지.
음, 이제 딱 해주고 이제 끝나는 거야, 이제.
음,
다음 주에 이제 한다는 얘기지.
그래.
오, 오유진은 쟤를 많이, 저기 정수지를 많이 겨냥, 겨냥하겠는데?
그럼.
오- 오유진, 왜냐면 오유진도 유튜브에 엄청나게 저기 하거든.
음.
정서주 못지않게.
자, 일 대일 데스매치 첫 번째 대결 순서를 진행합니다.
그대 있나요?